오늘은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라는 말씀으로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전도서의 말씀을 보았어요. 본문의 전도자는 젊은이들에게 인생을 즐겁게 살아라 하면서도 그들이 삶을 전체적으로 조망하면서 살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생이 그렇게 길지 않다는 것입니다. 청년의 때가 있다면 이제 인생 말기의 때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인생 말기에 이르기 전에 청년의 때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하나님을 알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전도서에서 발견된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전도서는 무엇이 진정한 삶의 가치입니까? 이거를 묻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서의 주제는 진정한 가치의 추구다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가치 있는 인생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한 번뿐인 인생을 목적이 있고 의미 있게 가치 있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결국 전도서는 우리 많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전통적인 가치를 부정하게 하면서 정말 가치 있는 무엇인가를 추구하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결론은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아멘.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의 가치는, 진정한 가치는 하나님을 잘 섬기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것이다.
아멘.
이것이 전도서 전체의 결론의 말씀이 됩니다. 그렇지 않는 인생은 헛되고 헛되다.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된 인생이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진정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목표를 두고 목적을 두고 가치 있게 사는 사람들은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복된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한번 따라서 해보요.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우리 옆에 분과 그렇게 한번 인사를 한번 해보실까요?
아멘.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합시다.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합시다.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합시다.
아멘.
아멘. 우리가 한 달 동안 무덥고 또 무더위에 참 어려움이 많고 그래서 한 달간 우리 금요 기도회를 방학을 했습니다. 이제 9월부터 다시 시작을 하는데 오늘 첫 주에 성전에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너무나 감사하고요. 또 인터넷으로 온라인으로 지금 또 여러 성도님들이 들어와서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참 감사해요. 저는 신앙생활, 믿음생활 하면서 참 감사한 게 너무나 많습니다. 무엇보다도 부족한 사람을 하나님의 종으로 세워주신 거, 이거 하나님의 큰 은혜예요.
아멘.
저는 사실 말주변도 별로 없고 어릴 때부터 수줍음을 잘 탔고 참 부끄러움을 잘 탔고 어디에 서면 참 설 수 없는 너무나 떨리고 그래서 참 그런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이 목회자로 세워주시며 또 강단에서 설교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이 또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셨습니다.
아멘.
사실 참 제가 어디 앞에 서서 하는 것을 두려워했거든요, 제가. 그런데 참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니까요, 어디서든 두렵지 않게 담대하게 말씀을 선포하게 해 주셨습니다.
아멘.
방송을 진행을 좀 했지 않습니까? 제가 CBS 방송을 진행했는데 꿈에도 생각을 하지 못했어요. 정말 어디 앞에 서서 두렵고 떨리고 말도 그렇게 제가 잘하는 사람도 아니고, 그런데 또 방송으로 또 하나님이 또 섬기게 해주시고 한 몇 개월간 그런 또 은혜도 주셨습니다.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드릴까요? 참 하나님이 그렇게 좋은 분이라는 거예요.
아멘.
저만 그렇겠습니까? 여러분도 하나님이 좋으십니까?
아멘.
얼마나 좋으십니까?
말로 표현 못해.
말로 표현할 수 없이 좋다.
아멘.
다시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살고 계십니까?
아멘.
아멘이죠.
아멘.
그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제 부족한 삶을 잠깐 나눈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살아야 되는 존재.
아멘.
그래서 어쩌면 오늘 이 밤도 우리가 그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서 오늘 이 밤에 여러분들이 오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맞아요.
저는 한국교회에 소망이 있다고 봐요. 아무리 어려워도 힘들어도
아멘. 맞아요.
소망이 있습니다.
아멘.
왜 그럴까요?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기 때문에.
아멘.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성도들이 있고 기억하는 목회자가 있는 한 우리 한국교회는 희망이 있다.
아멘.
우리 대한민국은 소망이 있고 희망이 있다고 믿습니다.
아멘.
지금 8시 58분이에요. 우리 한국 교회 곳곳에서 지금 우리와 같이 예배를 드리고 심야기도회 혹은 철야예배, 금요기도회, 구역예배 등등 금요 성령 집회 이런 타이틀로 많은 교회들이 지금 이 시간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거 하나만 봐도 한국 교회는 소망이 있습니다.
아멘.
우리 대한민국은 소망이 있습니다.
아멘.
깨어서 기도하는 주의 종들, 주의 성도들이 있기에 저는 우리 대한민국은 무너지지 않는다고 믿습니다.
아멘.
한국교회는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고 믿습니다.
아멘. 맞아요.
우리 세종주님의 교회도 무너지지 않는다고 믿습니다.
아멘.
바로 여러분, 기도하는, 함께 동참하는 기도의 용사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1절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너의 창조자를 기억하라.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아멘. 전도서의 별명이 있습니다. 한번 저를 따라서 해볼까요? 구약의 지혜서.
구약의 지혜서.
여러분, 전도서의 별명은 구약의 지혜서라고 합니다. 이미 여러분 지혜서는, 지혜의 말씀은 우리가 잠언에서 우리가 봤어요. 잠언 1장부터 우리가 31장까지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구약의 또 다른 지혜서라 할 수 있다면 바로 전도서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잠언과 전도서는 접근과 전개 방식이 달라요. 잠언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와 공경, 공의, 공평, 정직을 행할 것을 강조한 것이라면 전도서는 만물과 인생이 다 헛되고 헛되니 그러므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바로 사람의 본분이다. 할렐루야.
아멘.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세 부분으로 나누어지는데요. 11장 9절에서 10절까지는 청년을 향해 젊을 때 내 마음껏 행하라 하면서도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심판하실 줄을 알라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12장 1절 2절은 청년의 때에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가 이르기 전에 뭐라고 말했습니까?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그리고 마지막 부분은 12절 3절에서 8절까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모든 인생은 다 헛되이 돌아가는 인생이다. 헛되고 헛된 모든 것이 헛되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서 사는 모든 인생은 다 헛된 인생이 되는 거예요.
오늘 첫 번째로 젊은 시절 즐겁게 사는 것을 경계하라. 11장 9절에서 10절의 말씀처럼 전도서는 청년들에게, 이 시대의 모든 젊은이들에게 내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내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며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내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했습니다. 그저 인생을 마음껏 즐기라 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저 인생을 마음껏 즐기라고 한 것이 아니라 전도서가 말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인생을 근심과 걱정 속에 살지 말고 즐겁게 살되, 중요한 것은 다음입니다. 하나님이 인생들을 심판하실 것을 명심해야 된다. 언젠가는 심판의 때가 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청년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생각하게 함으로써 이 땅의 삶을 올바르게 살도록 안내해 주고 있는 말씀이 오늘 전도서의 말씀이에요. 동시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그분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우리 인생의 최고의 본분이다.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
아멘.
한번 따라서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합시다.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합시다. 아멘.
다른 말로 하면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한다는 것은 뭐예요? 우리 인생의 본분이 바로 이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인생, 아무리 부유하고 풍족하고 가진 것이 많고 넉넉하고 권력을 누리고 명예를 누리고 다 해도 하나님이 없고 하나님 떠난 인생은 뭐예요? 헛되고 헛되다. 그러나 하나님을 우리가 붙잡고 우리의 삶이 고난이 있고 우리의 삶이 어렵고 힘들지라도 하나님을 모시고 여주 동행하는 삶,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성도는 복 있는 성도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삶이 그런 인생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맞아요.
또 하나는 뭐라고 말합니까? 너는 청년의 때에 창조주를 기억하라. 젊은이들이 영원히 젊게 살 수 있을까요? 영원토록 젊게만 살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니죠. 여러분들도 다 젊은 시절이 있었지요.
네.
저도 다시 청년으로 돌아간다 그러면 좀 더 잘할 것 같아요. 예. 네. 그동안 좀 실수하고 시행착오했던 것을 다시 돌아간다 그러면 좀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돌아갈 수 있습니까? 못 돌아가는 거예요. 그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 뿐이에요.
아멘.
다시 과거로 돌아갈 수 없어요. 여러분, 청년들이 마냥 청년일 수가 없어요. 여러분, 영원히 젊게 살 수가 없어요. 결국 우리 몸은 언젠가 흙으로 돌아가게 되어 있고, 공수거 공수래. 여러분, 우리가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것입니다. 우리 영혼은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입니다.
아멘.
사실 인간은 언젠가 반드시 나이 들고 노쇠해질 겁니다. 지난 수요일 날 참 은혜로운 또 예배 시간에, 수요 예배 시간에 99세 된 김복순 전도사님이 안동에서 우리 장성덕 목사님 모친이죠. 장성덕 목사님 모친 되시는 그 어르신이 함께 수요 예배 오셨어요. 수요 저녁 예배. 그래서 1시간 같이 예배를 드렸어요. 근데 맨 앞에 앉으셨어요. 장 목사님과 어머니, 모친 99세 그 두 분이 같이 앉아서 예배를 드리는데, 제가 강단에서 그 모습을 보는데 참 은혜가 되는 거예요. 참 감동이 되는 거예요. 99년을 사시면서 얼마나 많은 세월 내 어려움과 여러 가지 겪었겠습니까? 그런데도 지금 아직까지 하나님의 사명이 있으니, 하나님의 사명이 있으니 하나님이 안 불러가시고 예배드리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자녀 자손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성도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세종 주님의 교회 위해서도 기도하신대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 99세 전도사님 할렐루야.
아멘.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귀합니까? 여러분, 세월은 마냥 청년 때만 있는 게 아니에요. 언젠가는 나이 들고 노쇠해집니다. 또 세상을 떠나 영원한 집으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수고나 업적이 헛되고 헛된 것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에 전도서 기자는 너희는 청년의 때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청년의 때가 무엇입니까? 가장 힘이 있고 활력이 가득한 인생의 참 황금기를 의미합니다. 무엇이든지 다 이룰 것 같은 시기에 우쭐하지 않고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겸손하게 창조주 하나님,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의 뜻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인생을 가장 가치 있고 의미 있게 사는 것, 가장 잘 사는 길은 무엇일까요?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영화의 에비에이터라는 영화에서 부모로부터 막대한 유산을 물려받아서 20대의 나이에 억만장자가 된 하워드 휴즈의 이야기입니다. 20대에 억만장자가 되었어요. 그는 현실에서는 불가능하다고 하는 일에 도전해서 큰 성공을 이루었습니다. 제작 기간이 3년이라는 엄청난 제작비를 투입을 해서 만든 영화 지옥의 천사들이 대흥행을 이루었어요. 천재적인 공학자로서 최고의 엔지니어들을 모아 새로운 비행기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세계에서 가장 빠른 사나이라는 이름도 얻게 되었습니다. 트랜스월드 항공, TWA 항공, 이 항공사를 인수해서 세계 굴지의 항공 재벌이 되었습니다.
무모한 사업가로 라스베가스의 최초로 대규모 부동산 투기도 했습니다. 그는 할리우드의 유명 연예인들과 많은 염문을 뿌렸지만 정작 그는 행복하지를 못했어요. 강박증에 시달렸고 충동적 행동에 시달렸고 세균, 공포증, 기이한 행동으로 그는 은둔 생활을 하고만 말게 되었습니다. 그는 돈으로 할 수 있는 일은 다 돈으로 할 수 있는 것 거의 다 해본 사람이었지만 정작 자기의 인생은 행복하지를 못했어요. 방치와 학대, 결국에는 영양실조와 탈수 증세로 비참하게 죽었습니다. 그가 발견되었을 때요, 188cm의 키의 몸무게는 놀라지 마십시오, 42kg에 불과했습니다. 그리고 신체 여러 부분에 골절이 생기고 부상이 생기고 찢어진 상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는 사람이 누릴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누렸지만 행복하지 못했어요. 가장 비참하고 초라한 마지막을 맞이했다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과 멀어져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고 그런 인생이었기 때문에 가장 비참하고 초라한 마지막을 맞이한 것입니다. 우리의 남을 날들이 얼마나 될지는 우리는 몰라요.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저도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태어나는 순서는 알 수 있어도 떠나는 순서는 순서가 정해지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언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줄 아무도 모르고, 분명한 것은 우리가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창조주 하나님을 날마다 기억하면서
아멘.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김복순 전도사님, 99세 전도사님처럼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항상 기도하시고 말씀 보고 주님 가까이 하고 찬송 부르다 기도하다가 주님 부르시는 하늘나라 가는 것이 최고의 축복 아니겠습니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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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밤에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인생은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 하나님을 모르는 인생, 많은 것을 누리고 살지라도 그 인생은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된 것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며 말씀과 기도로 찬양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